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고야드 미니앙주 이너백은 가볍고 칸막이 구조로 정리가 쉬워 만족스럽습니다. 가방 속 깔끔한 정리를 도와주며 성격상 덜렁거림을 극복하게 해줘요. 가격 대비 최고의 가성비예요. 4위입니다. 도시백 고야드 미니앙주 이너백은 물건 정리에 탁월해요. 지퍼형이라 중요한 물품도 안전하고 여행용 파우치로도 활용 가능해 매우 유용합니다. 튼튼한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3위입니다. 디주드 고야드 미니앙주 앙주미니 이너백은 가방 정리를 쉽게 해줘요. 튼튼하고 가벼워 편안히 사용할 수 있으며 수납 공간이 나뉘어 있어 물건 찾기도 간편합니다. 정말 추천해요. 2위입니다. 블링앤쥬 고야드 미니앙주 맞춤 이너백은 가성비와 재질이 뛰어나며 가방을 탄탄하게 받쳐줘요. 네이비 색상도 찰떡으로 잘 어우러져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빨간색 하트 1위입니다. 고야드 앙주 100미니 블랙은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매력을 지닌 가방으로 특별한 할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